당신의 모든 이야기가 콘텐츠가 된다. 크리에이터 성장기 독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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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벌써 독전이 6회차를 맞이했습니다. 그런데 아직까지도 주변 분들이 이렇게 말씀 많이 하세요. 아, 그 개인 방송 좀 너무 자극적인 게 많다.
어,
아이들 교육 정서상 안 좋지 않냐 하시던데요. 아, 마이맘님은 하고 계시니까 크리에이터로서 부모 입장에서 또 어떻게 바라보는지 궁금하네요.
네. 저도 크리에이터 하기 전에는 너무 많이 본다고 막 시간 제한하고 막 이랬었거든요. 근데 요즘 아이들은 어느새 태어나면 엄마 아빠가 스마트폰을 보고 있어요.
그렇죠.
아,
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이들이 TV보다 먼저 접하는 게 스마트폰이 되었더라고요.
음,
저는 아이들이 보는 그 홈 화면 보면서 아이가 어떤 컨텐츠 보는지 이렇게 체크해서 이런 건 보지 말자고 얘기도 하고 많이 그러거든요.
어. 네, 보는 것도 보는 거지만 사실 리니 같은 아들이 있으면 개인 방송 하는 것도 마다할 이유가 없지 않아요?
네. 네.
그럼요.
어떤 이유 때문이지? 돈 때문인가요?
뭐, 아유,
아이, 뭐, 그게 아니고 워낙
아,
여러 가지 이유로.
다 잘하고 자존감도 높아지고.
네.
그럼요.
그게 큰 이유긴 하죠, 근데.
그럼요.
네.
<laughs>
<laughs> 오늘도 역시 영상 보시면서 토크 깜빡이 잘 들어주시고요.
네.
보시면서 이 참견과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
마이맘님이 또 많이 아쉬워하시네요. 이런 그 모든 소소한 그 일상들이 다 이야기들이 콘텐츠가 된다.
네.
네.
네, 네.
<laughs>
또 해외에서 보는 분들은 굉장히 궁금해한대요, 한국 문화를.
<laughs>
아, 예.
아.
네덜란드 사람들도 한국의 편의점 이런 거 진짜 궁금해할 거라고.
아, 편의점.
예, 또 이런 휴게소 먹방 같은 것도. 그래서 한국에서 일상을 잘 보여주는 것도 네네셀레나한테 좋은 컨텐츠 될 것 같아요.
오,
네.
저 굳이 뭐 어떤 명소를 찾아가지 않더라도
그러네요.
네, 네.
일상을 보여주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왜 참동부부도 아까 재능 기부했던 그 연주하는 영상 올렸잖아요.
네. 네, 네, 네.
그건 되게 잘한 거죠.
네, 그럼요. 본인들의 재능을.
답정너야, 답정너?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옛다.
네네.
<laughs> 마이맘님도 이제까지 올린 영상들 중에 여행 콘텐츠도 많지 않은가요?
<laughs> 네. 네, 저희도 여행 가서 촬영 많이 하는데요. 다른 크리에이터랑 같이 놀러 가면 더 재밌는 영상을 찍을 수가
아,
그 왜
있어요.
예.
뚜아뚜지랑도 같이 찍었잖아요. 그거 너무 귀여웠어요,
너무 귀여워요.
네, 동생들이랑 새로운 숙소에 가면은 그 장면이 주는 새로움이 있기
진짜.
아,
때문에 뭐 숨바꼭질을 찍는다던가 또 보물찾기 찍는다던가.
예.
최근에는 저희가 있던 숙소에 지네가 들어와서 좀 길어가지고 한 이만하게 들어왔거든요.
예.
네. 근데 그 지네가 나와서 손가락을 다쳤어요. 뭐 이런 영상을 찍었더니 그게 하루 동안 57만 조회수가 나와가지고.
야.
세상에 지네 효과가요?
네.
지네.
와.
지금 거의 100만 가까이 됐더라고요. 90만 넘었더라고요.
네네네, 90만 넘었어요. 네네.
예.
진이한테 수익 좀 떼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근데 그 지네를 저희가 숙소에다 사실 고이 모셔놨는데 정리하신 분이 치웠더라고요.
<laughs> 지네한테. 예. 예.
밥 먹고 니까. 그래서 아, 안타까웠습니다, 진짜.
아.
엄청 깜짝 놀라가지고 막 털었더니 바지에 붙어가지고 제가 그 방을 엄청 많이 뛰어다녔어요.
근데 이 여행이라는 게 사실 낯선 공간이다 보니까 같이 떠나는 재미도 있긴 한데 좀 문제점, 어려운 점도 많을 것 같은데요.
네. 어려운 점은 저희가 안 가본 데를 가기 때문에 돌발 변수가 있어요. 뭐 촬영이 어렵다던가 갑자기 날씨가 비가 온다던가 예, 또는 잘 모르는 데여가지고 뭐 컨텐츠 담을 게 정확하지 않다던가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정보를 넣고 싶다 이러면 사전 조사를 좀 많이 하고 가시는 게 좋고요. 그다음에 이제 여분의 컨텐츠를 하나 준비해 가시는 게 좋아요. 혹시 비가 오면 못 찍으니까 다른 거. 또 어차피 업로드 해야 되니까 뭔가 찍긴 찍어야 되잖아요.
네.
네, 그러니까 좀 준비를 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 참동 부분은 보니까 제가 초반에 뭐 초점이 안 맞는다 이런 말씀 드렸었는데 진짜 개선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상도 훨씬 보기 편해졌고 또 이렇게 교차 편집하시면서 이렇게 재미있게 하시려고 하는 부분이 되게 보기 좋았고요.
네.
오늘 영상에서 제목을 좀 더 재미있게 다셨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아.
뭐 요새 핫한 키워드인 뭐 어벤져스를 보러 극장에 뭐 이런 뭐 시골에 있을까 뭐 이런 거 이렇게 좀 이렇게 구체적인 제목을 다셨으면은 조금 더 좋은 영상이 되지 않았을까.
아.
네네 셀레네 친구는 오늘 보니까 되게 감정이 솔직해서 되게 보기 좋았어요. 네덜란드 친구들이나 혹은 외국 친구들한테 보여주는데 앞으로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
아.
네.
네, 적극적인 모습 되게 보기 좋았어요.
당신의 모든 이야기가 컨텐츠가 된다. 크리에이터 성장기 독전. 다음 주에도 구독해주세요.
구독해주세요.
해주세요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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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구독.